에어컨이 필요해. 나도 에어컨 틀.
에어컨이 필요해.
내 이름은 김춘식. 노인정 일장이지. 근데 요즘 날씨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에어컨 빵빵한 노인정이나 가야지. 왜 내가 집에 에어컨을 안 트냐고? 전기세 내기 싫거든. 자, 노인정 들어가자. 아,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저도 은행으로 피서 갈 때 있었거든요. 맞는 말이에요. 김춘식 틀딱. 직업이 틀딱이야? 에어컨. 네, 전기세! 전기세요? 아, 근데 이럴 때는 전기세 무시하고 그냥 틀어야 돼. 이 찜통더위 때문에 강이 다 말라버렸잖아. 구워 물고기 무한 뷔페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기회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냐고요? 근데 강물이 말라버릴 정도면은 이 할아버지는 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물고기를 먹으러 간다. 노인정 고고. 아, 선택지예요? 선택지 고르면 게임 over 고르는 거구나. 먹으러 간다. 들어가자! 나의 맨들맨들한 머리가 직사광선을 스트레이트하게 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game over인 거 알고도 들어간 거예요. 근데 뭔지 몰라가지고 확인해 본 거예요. 이 게임의 정체성을 파악하게 하기 위해서. 이어서 가볼게요. 노인정. 그래, 노인정 가서 롤 한 게임 돌려야지. 할아버지 롤 할 줄 아세요? 롤을 할 줄 아셔? 할아버지? 아니 뭐야, 오늘 문을 안 연다고? 문을 안 여는 이유가 뭘까요? 무더위 쉼터인데. 그럼 나는 구워 뒤지는 건가? 아니, 집에 가서 에어컨 트세요, 할아버지. 빨리 방법을 찾아야 돼. 그냥 집에서 에어컨 틀면 되는데 왜 방법을 찾아요? 왕궁에는 에어컨이 빵빵할 거예요. 그리하여 그는 왕궁으로 돌진을 하는데. 왕, 왕궁이요? 왕궁에 에어컨 쐬러 간다고요? 왕궁은 위로 직진일 거야. 너무 덥기 때문에 육십 초 이상 밖에 있으면 뒤집니다. 그러므로 중간중간에 시원한 건물로 <laughs> 들어가야 합니다. 아, 무더위 쉼터를 찾아서? 아니 근데 집이 되게 많은데? 어, 뭐야? 들어갈 수 없는 곳이야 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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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십 년이 지나야, 그쵸? 노인정에서 롤 하겠죠, 그쵸? 뭐야? 문 있는데만요? 어, 에어컨. 아, 시원한 곳은 여기 에어컨 틀어져 있구나. 이건 제가 용사 버튼의 전설을 살려고 모으는 돈이에요. 용사, 용사 버든의 전설이야? 용사 버든? The Legend of Legend of 버든. 아니오는 뭐야? 아니오 도대체 뭘 물어봤는데 아니오야?
칠만 골드를 얻었다. 이거 일단 몰살 엔딩인 것 같으니까 여기부터 좀 가보자. 몰살 엔딩인 것 같은데요? 오십구 초. 가보자. 와, 여기 우리 집이잖아. 그래가지고 시간이 가고 있구나 계속. 에어컨 안 틀고 있으니까. 자, 가볼게요. 직진. 너무 더워서 땅이 용암이 되었어. 제가 엘에이에서 있었을 때 한국의 기후에 대한 그리움, 또 아, 아, 알만툴 병맛 게임의 그리움, 또 할 말이 없어서 뭐 쓸지 생각, 아, 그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사실 생각이 아, 아 그래도 플레이어를 방해해야 제작진, 아, <laughs> 억지로 너 이거 말 걸면 안 됐겠다. 그냥 아 진짜 씨! 이거 닫기만 해도 말 걸잖아. 아! 어, 뭐 이렇게 많아? 어! 어, 살았어. 어, 살았어. 이게 사네? 사람은 언제 죽는지 아나? 심장이 총알에 뚫렸을 때? 불치의 병에 걸렸을 때? 맹독 버섯 스프를 마셨을 때? 아니야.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거지. 더울 때 뒤지는 것이다. 더울 때 뒤지는 거라고? 암 그렇고 말고 솔직히 저 더워가지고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그나마 오늘은 좀 나은 편이에요. 몇 주 전에 진짜 장난 아니었어. 아, 뭐?
넘어가자.
저거 열면 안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왼쪽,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맵 만들 때는 에어컨 틀. 정말 좋은 길. 레알 가면 게임이 재미없어 끝나는 게? 게임이 재미없어 끝나는 길이라고요? 진짜? 제... 야! 너! 없었는데! 거기서! 나오면! 야, 이씨! 아니! 무한루프야! 아! 네, 재미없었고요. 뇌절이었고요. 음, 좋아. 뇌절이었어, 뇌절이었어. 아이, 짜식이 말이야. 아, 뭐야, 그럼 여기 뒤에서 말 걸면은, 아, 이거 생기는구나. 저, 저 칩셋에 대면은 생기는구나. 열사병 때문에 사람들이 미쳤어. 어서 피해야 해. 어, 저기요, 저기요. 사람들한테 지금 물렸어요. 물릴 것 같아. 어. 음... 분명 더워서 이 집에 들어오신 거겠죠. 그럼 대접해주는 게 인지상정. 에어컨 끌 거지롱. <laughs> 일단 죽여버리고요. 에어컨 리모컨 있는 거 아니냐? 에어컨 리모컨? 칠만 골드를 얻었다. 칠만 골드래.
칠만 골드. 진짜 껐네? 이런 것쯤이야 아주 쉽게 피할 수 있죠. 아주 쉽게. 난 사람이 아닌데. 들어가고 싶나요? 예. 그거 저희 부서가 아니었어요. 서, 문에 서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라고요? 근데 그거 저희 부서... 여... 야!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문에 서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이게 왜 아까는 안 됐다가 지금은 또 되는 거야? 이게 천국이다. 시원하다. 존나 시원하다. 에어컨이 얼마나 시, 얼마나 시원하면은 이 바람 소리도 겨울바람 소리야. 겨울바람 소리 뭐야 이거? 어, 춘식이 어서 오고. 근데 이곳을 왜 왔는가? 중요한 이유라도. 춘식이 어서 오고? 왕이랑 아는 사이인가 본데? 더워. 더, 더워. 전쟁이 일어났다 그 말인가? 덥다고 병신아! 여기는 아주 좁은 대신에 매우 시원하구만. 내가 왕궁을 최고의 전기효율만 보고 설계했거든. 에? 전기효율이 최강이라고 했는데 전기가 꺼져버렸네? 내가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어서 정전이 됐나 보군. 이렇게 더워 죽기 싫어. 안녕하세요, 일론머스크입니다. 정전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럼 화성 갈 거니까. 화성 가자. <laughs> 어, 뭐야? 여기 시원하겠다. 여기 시원하겠다. 화성의 온도는 영하, 영하 몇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했었죠? 도지야? 야, 도지야, 너 지금 한창 때보다는 많이 폭락해 있더라. 도자, 도지 한창 때에 한 오백 원, 육백 원 가지 않았냐? 지금 이백 원대던데? 어, 근데 문제가 생겼어. 지구로 못 돌아가. 테슬라 주식 얼른 사! 테슬라 주식 만 사천 원이야. 진짜예요? 진짜예요? 십사만 원인데? 아까 내가 돈 안 얻었으면 못 산 거야, 그러면? 지구로 갈 거니까! 뭐야! 야, 엔딩 왜 이래? 엔딩 왜 이렇게 화려해? 엔딩 왜 이렇게 화려해? 뭐야? 아니, 이거 게임의 퀄리티와 맞지 않는 엔딩이자 진 엔딩이라고? <laughs> 사람을 안 죽이거나 사람만 죽이는 건 어떨지. 됐다.
뭐야? 아! 얘가 이게 한 발자국 앞으로 가는 이벤트가 있구나. 아무것도 안 움직였는데 얘가 한 발자국 움직이는 이벤트가 있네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멈췄구나. 저런. 그것 때문이었구나. 전기가 나갔다. 와, 엔딩 안 보여줘. 야, 엔딩 아예 안 보여줘 이거? 배드 엔딩이다 이거지? 불살 엔딩. 불살 엔딩이요? 불살 엔딩. 아무도 안 죽인 엔딩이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불에 타 죽었다는 얘기예요? 중의적인 의미 아니야? 불살. 아무도 안 죽였다. 혹은 불이 나를 죽여버렸다. <laughs> 집안에 있는 사람을 죽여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사람만 죽여보라고? 엔딩 세 개 아니에요? 엔딩 세 개? 사람만 죽이자. 사람만 죽이고 돈은 가져오지 말자. 진짜 악질이다. 돈도 필요 없어. 보통 범죄를 저지르는 거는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laughs> 돈 안 먹고 사람만 죽여. 이건 사이코 아니에요, 사이코? 이게 말이 돼? 김전일이요? 구십 년대걸요? 화성 인류처럼 죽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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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 엔딩 보려고 지금 반복 플레이한 거야?